누가 찾아왔나? 누구세요?
네, 안녕하세요 선배님. 그동안 건강하셨고요.
아, 이게 누구야? 광희 아닌가? 어서 와. 어쩐 일이야?
아유, 선배님 찾아뵙고 싶어서 왔죠.
어여 들어와.
예.
여기서 이럴 게 아니고.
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? 건강하시고요.
아이, 나야 뭐 별일 있을 게 있나. 운동도 하고 자원봉사도 하고 그러니까 뭐 그냥 이럭저럭 지내고 있지. 그런데 자네는 어떤가? 공무원 생활이 만만치 않지?
아휴, 만만치 않더라고요. 선배님처럼 훌륭하신 분께서 계속 지도를 해주셨어야 하는데 먼저 퇴직하셔서 참 아쉽습니다.
아이, 나 같은 늙은이한테 뭐 배울 게 있다고. 요즘은 젊은 사람이 더 나아요. 근데 자네 더워 보이는데 그 상의나 벗고 이야기하지 그래. 편하게 얘기하세.
아, 괜찮습니다. 옷차림이 좀 불편하더라도 옷차림을 바르게 하는 것은 선배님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한 마음가짐이기도 하고요.
아, 이 사람 내가 이해하면 되지 않는가. 편하게 이야기하세. 그 옷이나 상의나 벗게.
뭐, 정 그러시면 상의만 좀 벗겠습니다.
아니, 이 사람 옷을 벗지 않겠다는 게 자네 마음가짐이었군 그래.
아, 네, 그렇습니다. 옷차림이 바르면 마음가짐이 바르게 되고 청렴한 마음가짐은 모든 공직생활의 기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청렴을 마음속에 항상 갖춰 입어야 할 의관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. 그럼 이 사람은 내가 벗으래도 벗지 말았어야지. 이 사람.
여기 또 있습니다.
이 사람 청렴으로 겹겹이 감쌌군 그래. 그래, 장한 일이야. 돌이켜보면 내가 대과 없이 정년퇴직할 수 있었던 것도 청렴한 마음가짐 덕분이고, 청렴은 일상생활에 있어서도 삶의 지표가 되더라고. 청렴은 우리 공직자들이 가져야 될 기본 덕목이지.
잠시나마 선배님과 같이 근무해서 그러한 정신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더 배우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뵌 것기도 하고요. 사실 옷은 덥거나 추우면 입거나 벗을 수 있지만 청렴한 마음가짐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항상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 사람 짧은 시간에 많이 배웠군 그래. 자네 참 미혼이지? 내게 관연한 딸이 하나 있는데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한번 좀 보고 가지 그래나.
아, 정말 그래도 될까요?
얘야, 이리 좀 나와보거라.
아빠, 저 부르셨어요? 아니, 이게 누구야? 진짜 잘생겼다. 아빠, 나 소개시켜주게?
아이고 이놈아, 그게 아니고.
아, 시집 보내려고?
선배님 죄송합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
아, 이 사람아, 이 사람아. 그 사람 성질도 급하기는. 에이, 성질 좀 급하면 어떠나. 청렴하기만 하면 되지. 에이, 아쉽구만. 아, 이놈아, 내일 모레면 군대 갈 놈이 맨날 여장이나 하고 언제 철들래?
아빠, 저 찾으셨어요?
됐다, 이제 틀렸다. 괜찮은 놈이 하나 왔길래 너 좀 소개시켜줄랬더니 그의 이놈이 해방을 놓는구나.
누나, 내가 장난 좀 쳤어. 메롱.
아빠, 무슨 일인데요?
아니다, 너 좀 시집 좀 보내랬더니 한 발 늦었다. 근데 말 나온 김에 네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신랑감은 누구냐?
제 신랑감은요. 키 상관없어요. 잘생기지 않아도 돼요. 하지만 청렴하지 않으면 안 돼요. 아빠처럼 청렴하기만 하면 돼요.
그놈 내 딸 아니랄까봐. 그런데 그렇게 청렴한 공무원이 어디 많이 있겠냐?
걱정 마세요. 경기도청에는 청렴한 공무원들로 가득 찼어요. 그 중에 한 명만 고르면 되니까 엄청 쉬워요. 조금만 기다려보세요. 청렴한 경기도 공무원분들 아래 번호로 꼭 연락주세요.
경기도 공직자 여러분,
우리가 입는 옷은 때에 따라 벗거나 입을 수 있지만
청렴의 옷은 우리 경기도 공직자가 항상 갖춰 입어야 합니다.
우리 경기도 공직자는 청렴의 정신으로 의관정제하고
일자리 70만 개 창출 꼭 달성하겠습니다.
갖춰 입자 청렴정신 달성하자 일자리 목표.
감사합니다.
다시 내가 보기만 다시 할게.
컷. 다시 갈게요.
아예,
청렴정신
달성하자! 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 청렴한 공무원 찾으신다면서요?